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형님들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오늘은 세 개를 골라왔고요. 하이록코리아, 오리엔탈정공, 그리고 케이에스피 세 개입니다. 어, 하이록코리아는 삼백칠십억이고요. 오리엔탈 정공 천삼백오십억입니다. 케이에스피는 사백오십억이고요. 아, 하이록코리아부터 보면 얘는 현재 위치가 꽤 높습니다. 꽤 높은 위치를 보여주고 있죠. 어, 육천칠백삼십 원, 뭐 칠만 원 전대였는데 벌써 네 배 가까이 삼백 퍼센트 이상 해먹었고요. 근데 지금 현재도 돈이 계속 들어오고 터지고 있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. 이건 약간 심장 매매를 하시는 분들의 영역이 아닐까 싶어요. 뭐 오일선 요렇게 올라오고 십일선 요렇게 올라온다고 치면 뭐 요런 식으로 밑으로 패다가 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긴 한데, 어, 그래도 오름세를 확실하게 주고 있으니까, 어, 달리기를 쑥 한 번 더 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러니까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는 공간이 이 공간들인 것 같아요. 어, 심장 세신 분들의 영역이라고 보여지고요. 오리엔탈 정공도 비슷한데요. 얘도 가격이 어, 좀 높아요. 어, 예전 근데 여기 앞에 해먹은 게 있긴 한데 이것도 넘어섰습니다. 이미 다 여기 위에서 처리가 된 상태고, 많이 괴롭혀서 일, 이, 삼, 사 년, 사 년, 사 년 반을 괴롭혔던 그런 종목인데 이제 거래대금이 뭐 이천삼백억, 천, 천삼백오십억 막 터지고 있어요. 활발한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꼬리를 팔천오백육십 원의 꼬리를 넘어갈 것으로 보입니다. 넘어서서 더 센 무언가 하나 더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정배열도 만들어 놓은 게, 어, 힘차게 올라갔다가 쭉 빼도 괜찮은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. 터질 때 터지는, 그러니까 시총도 얼마 안 되는데 터진 게 훨씬 많아요. 어, 그래서 오리엔탈 정공이 더 많이 움직일 것으로 보이고요. 케이에스피는 사백오십억이고요. 얘도 뭐 시총이 얼마 안 되는데, 어, 사백오십억이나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. 어, 이, 이 자리들 육천백십 원짜리 여기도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. 갔다 올 거면 이 구 퍼센트뿐만 아니라 더 위로 쑥 갔다가, 어, 그 다음에 떨어지든지 해야겠죠. 어, 구 퍼센트 이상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 보이네요. 어, 분봉도 예쁘고 일봉도 예쁘고 달리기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, 어, 충분히 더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 보이네요. 아주 매우 예쁜 자리. 그러니까 세 개 다 스탠스가 비슷해요. 왜냐하면 고르는 기준이 다 똑같거든요. 네, 감사합니다.